그러니까 이 둘은요. 사실 오늘 영상을 준비하면서 와, 이거에 대해서 정말 정보를 찾기가 참 힘들었어요. 이전에 같은 이름의 레고를 리뷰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도 고생을 좀 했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영화에선 등장하진 않았으나 오히려 게임에서 약간의 사기성을 가진 나름 활약했던 기체였더라고요. 그리고 해외판 코믹스에서도 가끔씩 등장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나름 스타워즈 정식 세계관에 있는 친구겠네요. 75342 리퍼블릭 파이터 탱크입니다. 피규어는 6명입니다. 특별한 피규어가 있어요. 메이슨 윈두, 187군단 클론 커맨더, 187군단 클론 트루퍼 2명, 배틀 드로이드 2개입니다. 우선 윈두부터 보실 텐데 기존의 피규어랑 같이 보겠습니다. 정면에선 큰 차이가 없어 보이나 이렇게 보시면 팔 쪽에 프린팅을 보실 수 있고요. 상체 프린팅도 여기서 조금은 바뀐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상체는 굉장히 티가 잘 안 나긴 해요. 이번에는 팔 쪽의 공화국 프린팅과 팔 접은 주름도 이렇게 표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87군단 클론은 레고 역사상 최초로 등장한 피규어입니다. 여기서만 보실 수 있고요. 커맨더와 일반 트루퍼의 차이는 헬멧 모양과 전체적인 프린팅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많이 다르죠? 뒷면 프린팅도 이렇게 됐습니다. 귀한 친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실게요. 배틀 드로이드는 항상 볼 수 있던 드로이드입니다. 일명 개그 캐릭이죠. 이제 레고로 오면 원화에 조금 더 가깝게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씩 보실게요. 일단 위에 해치부터 열면 이렇게 조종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종석 뒤쪽은 이렇게 열려서 클론들을 탑승시킬 수 있고요. 양 옆에는 무기 표현과 스프링 슈터가 있습니다. 아, 캐논 기믹은 거의 180도로 돌릴 수 있어요.
정면 쪽에는 이렇게 열리는데요. 내부를 보실 수 있습니다. 뭐 별거 없긴 하지만요. 그리고 양옆에는 이렇게 스티커로 표현을 해놨는데 원작의 모습을 최대한 구현했습니다. 밑에는 바퀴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굴릴 수 있네요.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사실 이 레고의 기믹은 정말 없습니다. 보시는 게 전부기는 해요. 아무래도 특별한 기믹이 있으려면 UCS급으로 나와야 뭔가 좀 있지 않으려나 합니다. 여기서 이 레고를 안 볼 수 없었습니다. 2017년에 출시한 75182 리퍼블릭 파이터 탱크입니다. 이건 2017년 버전이죠. 피규어부터 보시면 아일라 세큐라, 클론 트루퍼 거너, 배틀 드로이드 2개입니다. 아일라 세큐라는 기존 클론 전쟁 버전에서 영화 버전으로 된 모습이고요. 만나기 힘든 피규어 중 하나입니다. 상하체 프린팅이 원작을 충실하게 반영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피규어 덕분에 나중에 이 레고를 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클론 트루퍼 거너, 이 친구도 상당히 보기 힘든 trooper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베이지색 색감이 좋더라고요. 배틀 드로이드는 아까 만난 친구들과 동일한 피규어입니다. 역시 개그 담당이죠. 75182를 본격적으로 보실 텐데 이 레고도 기본적인 구조는 같습니다. 해치를 열면 안쪽에 조종석이 있고요. 근데 뒤편에는 출입구 대신에 스터드를 보관하는 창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옆에는 캐논을 표현한 조형이 있고요. 스터드 슈터로 발사를 할 수 있습니다. 아까는 스프링 슈터였는데 말이죠. 이런 차이가 있네요. 캐논 조형은 역시 이렇게 회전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 탱크는 앞쪽이 열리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큰 브릭과 스티커로 대체한 게 전부예요. 전체적인 폭이나 길이도 이번에 나온 75342보다 작은 편입니다. 약간 레고를 누르고 축소시킨 그런 느낌이 조금은 들더라고요. 이 탱크도 역시 바닥에 바퀴가 있어서 굴릴 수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굴려볼게요. 근데 여기서 특이한 점은 분명 75342가 더 큰데 75182보다 브릭수가 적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그리고 무게를 들어보면 75342가 조금 더 가볍습니다. 브릭수가 적은 영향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의외였어요.
이 탱크로는 이런 장면을 만들 수 있겠더라고요. 거침없이 드로이드를 격파하는 클론 트루퍼 거너, 탱크 뒤에서 드로이드를 저격하는 187군단 트루퍼, 윈두와 함께 드로이드를 상대하는 아일라 세큐라, 탱크를 조종하는 트루퍼들, 제다이와 함께 대화하는 클론 트루퍼, 드로이드와 함께 놀고 있는 클론 트루퍼를 만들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렉스 지수입니다. 난이도 별 3개. 75342와 75182 둘 다 막 엄청 쉬운 레고는 아닙니다. 자잘한 브릭도 많이 사용되고요. 처음에는 쉽겠지 하고 덤볐는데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스티커가 정말 규모에 비해 많습니다. 이 탱크들은 스티커를 잘못 붙이면 정말 안 되거든요. 주의할 게 많았습니다. 장식용도는 별 3개 반. 스타워즈에 나오는 단일 지상 기체 레고 중 장식용으로 높게 사고 싶습니다. 굳이 주변에 더 추가되는 레고 없이도 장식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이 레고의 장점이네요. 재미는 별 3개. 생각보단 금방 끝났습니다. 두 레고 조립할 때 전부 다요. 그리고 굴러가는 기믹이 나중에 장난감의 역할도 제대로 할 수 있겠다 생각하네요. 아, 유니크한 피규어를 만나는 것도 포함시켜야 합니다. 이 레고에서 어찌 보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점은 별 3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면 나쁘진 않습니다. 피규어 구성이 생각보다 알차서 스타워즈 팬분들에게도 좋은 레고일 것 같습니다. 기믹 자체가 장난감 역할도 잘 해낼 레고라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레고노트로 찾아뵙겠습니다.